엎드려 깜빡 채우고.
응.
여기 하나 있어요?
하나 쓰러져.
나 이거라도 들고 다녀야 돼?
앞에 살아. 그쪽으로 간다. 이거 보이지, 보이지? 그쪽에 가는 거.
응.
얘 여기 들어가는데? 몇 번만? 아, 왜 이래? 무슨, 씨. 그래.
죽였어?
네. 그지 같은.
아, 무장 사고 갈까?
네.
네.
저 위에 있네. 저 얄미워.
위에 있네요. 예.
응.
내가 스나 먹으면 바로 널 따주겠다.
내가 다 줄 거야.
알겠느냐?
내가 먹겠다.
돈. 저기 있네. 일단 어딘지 확인한 것 같아.
저 무인 하나 할게요.
네. 하나 쓰러졌어.
나이스.
저 뒤에 차 온다, 뒤에 차 온다.
뒤에 싸운다고요?
네, 두 돈 반.
하나 쓰러졌어.
아, 두 돈만, 두 돈만. 아,
저기 둘이나 쓰러졌는데.
그러게.
푸시할게요.
예, 푸시해주세요.
네.
하, 짜증난다.
안 돼.
여기. 여기, 딸피, 딸피. 저 잡았어.
First blood. Double kill. Triple kill.
네, 전멸.
나이스.
저 돈 좀 있을 거예요.
10분, 10분.
와, 트럭 간지나네.
트럭이요? 그거 황금?
금장, 금장 하나, 예, 사가지고.
저도 샀어요.
아, 포인트 있길래, 와.
하하하. 나도 샀지롱. <laughs>
뭔데?
이거 시체 먹어도
네, 드셔도 될 것 같은데? 시간이?
한 번만.
빨리 갑니다. 출발. 3초, 2초.
출발. 이거 두 돈만 왜 이렇게 또 좀 빨라진 것 같죠?
기분 탓.
아,
<laughs> 느려.
그렇구나. <laughs>
느려 터졌어. 어딨어? 여기 있네. 아, 나 여기 갈까 말까 아까 고민했었는데.
여기도 있고.
저기 상점 있었으면 절로 갈라 그랬는데. 얘네랑 싸울 뻔했네.
그랬어? 네가 그랬어.
네.
일로 오고 있다. 이쪽으로 온다.
네.
이쪽으로 오고 있다. 돌 뒤.
어디서 쏘는데?
옥상에서 쏘는 것 같은데?
거기 돌 뒤.
컷. 컷이야, 컷. 얘는.
나.
나무 뒤에도 있어.
팀 전멸이었어, 일단.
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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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
확인.
냠냠.
확인.
아, 뭐야, 그지야?
네, 그지던데.
뭐 아무것도 없어? <laughs> 이런. 맛이 없군.
맛있군. 어디서 쏘는 거야?
저기서 쏘는 것 같아. 뒤쪽에서. 아까 우리 온 쪽.
아니, 저쪽인데?
아니, 앞이다. 어디야? 내가 맞지를 않아서 아직. 되게 멀리서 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되게 멀리서 쏘는데.
예, 되게 멀리서 쏘는 것 같은데.
저기 아파.
너 아프다고?
응. 어디서 쏘는 걸까?
엄청. 어느 쪽으로 돌 거야?
비밀.
오른쪽?
어디로 갈까요? 의견 있는 사람? 사람들 생각 없이 게임하네.
음,
<laughs>
오른쪽으로 돕시다.
오른쪽으로요?
네.
네.
이 사람 하나 쓰러짐. 둘 쓰러짐.
나이스.
쓰러진 애들 컷낼 수 있으면 컷내줘.
하나 컷했어. 어.
이거 요 나무 뒤에 있어. 한 마리 더 있다 거기.
음,
반대편으로 넘어왔다.
음,
일단 두 명 컷.
어.
이 건물 먹을 수 있을 것 같음.
어허. 그래.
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그 건물을 먹어야지, 그러면.
이 건물이 유령이 아닌 이상 먹을 수 있어.
음.
두 마리. 아!
좋았습니다.
나이스.
저 금수품 하나 들고 있어요?
네. 강화한다.
내려왔다.
잠깐.
아,
쟤는 왜 절로 저렇게 떨어져?
지총 먹을라.
있어요?
네.
<clears throat> 네.
노란 핑.
주황핑에? 왜?
빵핑.
컷.
옥상에?
그래, 다운 일단. 쓰러짐.
하나 더 있네.
근데 걔는 저 뭐지? 아, 구석 걸리는구나. 저 자리가. 몰랐네. 구석 걸리. 뭐야, 우리 바로 아랜데?
선발.
개피.
팀전멸, 팀전멸. 멀리서 쏘였어.
어디서 쏘는 거야 이건?
멀리서 쏜 거 같은데.
저기 주황핑 아니야?
모르겠어.
아닌데 딴 데서 쏘. 여기 있다 누나.
어.
하나 쓰러짐.
음,
뒤에서 살리는 중이고.
음,
이거 뒤에서 살리는 중.
음.
왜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.
어, 어,
어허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기 쓰러짐. 하나 쓰러짐.
또 살리고 있지?
계속 쟤네 몇 명인지 모르겠어. 계속 살아나. 징글징글하다.
여기.
팀전멸. 거기 팀전멸.
나이스.
야, 앞에 낙하산 좀. 아,
저 쓰러짐? 뛰던 거. 확실히 낸
겁나 많네 애들.
여기, 한 핑. 쓰러짐.
확킬 냈어요, 하나.
나이스, 나이스.
하나 더. 이쪽 엄청 뛰어와.
어, 봤어.
저 소방서 앞에 하나 뛴다.
아빡, 파랑색 저 캐릭터.
여기도 하나 있고.
아씨, 갑바 많겠네. 쓰러짐.
우와, 뭐야, 올라왔어.
어허.
자, 쓰러짐. 올라오네. 쓰러짐 일단.
네.
잡아줘.
어,
여기 앞에 있어요. 문 앞에.
살렸겠다.
우린 딱히 나쁘지 않아. 얘네만 조심하면.
어.
건물 안에.
낙하산, 낙하산.
낙하산이 어떻게 저기. 야, 이 새. 괜찮아. 걔 나와야 되잖아.
쓰러짐.
다 따라오는 것 봐. 잘한다.
여기, 여기.
안 돼.
안 돼.
어허. 아, 저기. <clears throat>
나 내려왔는데?
어, 괜찮아. 내가 살릴게.
아, 맞을 것 같은데.
안 맞아. 왜 맞아, 이걸. 엎드려 까빠 채우고.
응.
여기 하나 있어요?
하나 쓰러져. 여기 있구나. 하, 너는 형이 혼 좀 내줘야겠다.
응.
한 명.
스타디움에,
한 명.
아, 거기 끝이야.
스타디움에 있던 애들.
끝이야.
아, 나이스.
아.
나이스.
나이스.